열정이라는 말은 영어로 패션이라고 합니다. 이 패션은 열정으로 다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난으로도 해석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영어로 해석하면 The Passion of the Christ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열정이면서도 예수님의 고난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이 아주 열심을 내는 뜨거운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열정이 있으면 고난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그것을 끝이 아니라 고난 뒤에 열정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열정이 열매를 맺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개발도상국에게 무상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명한 선박이 있습니다. 아프리카 자비호라는 큰 배가 있습니다. 이 배는 아프리카를 다니면서 그 배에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있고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입니다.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또 몇 주 동안 정박해서 도와주고 치료해주고 하는 그런 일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프리카 자비호의 어느 티비 촬영팀이 드라마 다큐를 촬영하면서 이들을 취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촬영팀이 구개 파열, 어, 입이 약간 찌그러진 그런 질환이죠. 구개 파열을 고치고 또 다리, 굽은 다리를 교정하는 그런 어려운 수술을 잘 해내는 의료진에게 카메라를 고정하면서 또 다른 분들이 그 촬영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이 촬영팀이 선원들을 인터뷰하라고 갑판으로 막 내려가는 과정 가운데 있었는데요. 거기서 옆에 밑 지하에서 한 친구가 시커멓게 얼굴이 기름 범벅되면서 올라오더니 이 촬영팀이 휙 하고 좀 피해가더랍니다. 뭐 당연히 그랬겠죠. 그 휙 지나가는 이 친구를 마침 보았던 그 배에 자원봉사했던 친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 친구 이름이 영어로 믹인데요. 야, 믹. 사람들이 너가 하는 일을 잘 몰라서 너가 얼굴에 기름 묻히고 올 때 휙 도망가는 것처럼 피해가는 것을 보고 얼마나 마음이 상실했니. 사실 그도 자원봉사 팀 중 일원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 역할이 그 배의 하수 펌프를 관리하는 역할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배에는 의료 장비나 화학물질을 많이 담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하수 처리를 잘못하면 이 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중독돼서 사망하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독성물질을 관리하는 하수 처리 역할이, 그래서 그 친구는 매일 기름 묻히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것을요 이 년 동안 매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미기란 친구가 와서 그 얘기합니다. 그런데 나는 이 일이 이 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생각을 해봐. 내가 만약에 없다면 어떤 위험한 일이 발생할지 모르고 저 의사 자원봉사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없잖아. 얼굴에 내가 기름을 묻히긴 하지만 나는 내 일이 정말 중요하다 생각해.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겼기 때문에 나는 얼굴에 기름 묻히는 것을 조금 더 창피하지 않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이야. 이 이야기를 들었던 친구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더랍니다. 사실 그것을 질문했던 친구가 취사장에서 감자만 깎은 지 칠 개월 됐거든요. 내가 왜 감자만 깎고 있지? 하고요. 그 친구가 컴퓨터를 전공해서 막 컴퓨터 일을 막 화려하게 할 줄 알았는데 배정받은 게 취사장이고요. 그래서 한 일, 이 주 할 줄 알았더니 칠 개월 동안 감자만 깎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감자만 깎고 있어서 이거 되겠나 하고 있는데 그 미기 이야기를 듣고, 아, 하나님은 나에게 다양한 역할을 줄 수 있겠구나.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여러분, 우리의 역할은 크던 작던 보여질 수는 있지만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는 것은 없습니다. 다 중요하죠. 오늘 여기 예배하고 있는 분들 중에 누가 중요합니까? 누가 중요한 사람이에요? 다 중요한 사람이죠. 이 가운데 여러분 누가 제일 잘생겼습니까? 예배하는 가운데 바로 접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나는 내가 제일 멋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또 가장 멋있는 분들이죠. 이게 존재 가치인 것입니다. 저는 이분 이 미개의 스토리를 묵상하면서 그를 통해 보면서, 아, 내가 하는 일들이 참 중요한 일이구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내가 하는 일들, 굉장히 중요한 일들, 이것을 우리가 사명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영어로 미션이라고 합니다. 제가 학생들을 만나면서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단어 중에 하나가 미션인데, 이걸 영어로 미션, 영어로 미션이라고 합니다. 미션은 미션이에요. 한국어로 번역하면 이걸 이제 사명이라고 하고요. 미션을 발견하기 전에 먼저 발견해야 될 게 비전이에요. 그래서 내가 비전이 뭐지라고, 비전은 진로와 같아요. 그래서 진로와 비전을 고민하면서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 미션이에요. 아, 내가 하나님 이걸 갖고 평생 살아가라고 하는구나. 내게 불러주신 이것을 최선을 다해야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업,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을 찾는 방법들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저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있었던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유명한 교회입니다. 지금, 지금 그리스 지방에 있는 코린토스라는 지방입니다.
오늘도 본문 준비하면서 내가 이 지역을 꼭 가고 싶다라는 동기부여가 됐습니다. 지난해는 튀르키예만 갔다 오고 배 타고 두 시간이면 가는데 못 가서 내가 저곳을 가리라 하고 선포하고 왔습니다. 주님, 저곳을 보내주시옵소서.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를 보내주십시오. 비행기 표 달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예, 여러분이 저를 보내주셔서 공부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아덴 이런 데 꼭 가고 싶은 소망이 들었습니다. 그 고린도라는 곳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To Corinthians라는 단어가 지금 영어 단어에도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있을 텐데요. 이것은 고린도 사람이 되다, 고린도 사람처럼 살다라고 하는 하나의 구예요. 이것은 어떤 말인가 하면요, 그 당시 고린도인은 굉장히 유명한 몇 가지가 있었는데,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또 하나는 연애하는 걸 좋아해요. 이 두 가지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어, 고린도 사람, 고린도 사람처럼 살다라고 하는 것은 맨날 먹고 마시고 방탕하고 술집에 가서 아가씨들 만나고 하는 그런 대명사예요. 그러니까 이 도시의 특징입니다. 이 도시가 어떤 도시인지 이제 여러분이 예측, 추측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에이디 오십삼 년에 바울 선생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맨날 부어라 마셔라 하고 방탕하게 살던 그들에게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이러면서 약 십팔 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들이 복음을 받고 뜨겁게 교회를 만들었어요. 얼마나 뜨거운지요. 오늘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다른 교회는 없었는데 이들에게 갖고 있는 특별한 하나님 주신 선물이 있어요. 이 선물을 영어로 기프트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한국어로 번역 은사라고 하는데요. 은사. 은사는 내가 특별히 잘하는 거예요. 이건 기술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은사가 사 절부터 몇 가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믿음이 좋고 어떤 사람은 영들 분별하고 이게 귀신이 아닌지 알아요. 막 이제 그런 영들 분별함이 있고 어떤 사람은 병을 고쳐요. 기도만 하면 병이 잘 낫고 어떤 사람은 방언을 해요. 또 방언을 통역하기도 해요. 그런 아홉 가지 은사가 많아요. 이 교회만 특별히 나와 있어요. 얼마나 이들이 열심히 했는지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죠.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이 열심을 갖고 특별한 은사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는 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이들은 싸우길 잘해요.
싸우길 잘해요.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요, 치열하게 상업을 하는 도시였기 때문에요. 우리 누군가 이야기하고 대화할 때 상대방의 것을 어떻게 하면 뺏어 먹을까? 이 사람들의 스타일이 그랬어요, 늘. 그래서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하는 건 그냥 일상이에요. 내가 너한테 약속할게, 약속 안 지키는 건 천만 일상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는데요. 한 이, 삼 년 정도 지나니까 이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인가 하면, 그랬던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가 됐어요. 오늘 십이 절 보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됐어요. 이 사람들이 국적도 다른 사람도 많아요. 어떤 사람은 그리스에서 왔고 어떤 사람은 저 이집트에서 왔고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노예가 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주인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다 달라요. 크로아티아에서 보니까 한국에서 먹는 고추장처럼 찍어 먹는 어떤 음식이 있대요. 한국 분이 가면서 야, 내 입맛에 너무 딱 맞는다 라고 하면서요 먹는데 이게 어디서 왔을까 봤더니요, 몽골의 칭기스칸이 그 당 점령하면서 이 크로아티아까지 더 점령해서 음식을 준 거예요. 어, 갑자기 침이 도는데 <laughs> 배가 고픈가 제가. 아, 그걸 보면서 아, 저거 내가 크로아티아 가서 좀 먹어야 되겠다 하는데요. 그분이 그래요. 역사가 언제 왔는가 하면은 몽골 칭기스칸이 온 대륙을 점령하면서 음식이 그 통일, 통일돼서 있었다. 여행자가 그래요. 야, 그때 한국의 음식이나 이때 음식이나 아, 같은 한부류였구나. 그러니까 같은 거예요. 나라는 달라도 마치 우리가 국가는 다른데요, 비슷한 거예요. 먹는 게 비슷하고 쓰는 언어가 같고, 그러니까 한 가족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가운데서도 여기 국적도 다르고 다 배경이 다른데요, 우리가 한 가족으로 생각하면서 이 자리에 있지 않겠습니까? 마치 고린도 교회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 교회 올 때마다 아주 흥분해요. 너무 좋아요. 교회 오니까 막 밥 사주는데 내가 일 년 동안 한 번도 밥 안 사도 어, 밥 먹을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오는데 막 서로 사랑해주고 격려해주고 어려운 거 있으면 서로 해주고 너무 좋죠. 자, 그런 것이 교회였어요. 자, 그런데 그런 일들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문제가 또 하나 발생이 됩니다. 어떤 문제인가 하면, 자, 우리가 읽었던 성경 이십이 절부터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냥 듣기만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부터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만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더 도리어 요긴하고, 이십오 절에 보니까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보게 하셨느니라. 자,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바울이 에이디 오십삼 년에 교회를 시작해서 뜨겁게 교회를 시작했는데 이 본문을 쓸 때가 에이디 오십육 년, 칠 년쯤이에요. 이들이 막 다투고 멱살 잡고 교회 와서 이, 삼 년 전에는 아주 친했던 그들인데요. 막 다투고 서로를 빈정하고 비난하고 싸워요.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편지를 썼죠. 그래서 비유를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친하게 모였던, 친했던 사람인데 한 가족이었는데 어찌 이렇게 싸웁니까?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이건 이제 어른들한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오면요, 아이나 어른이나 다 싸워요. 오래전에 어떤 교회를 제가 섬겼을 때인데 그때 교회 막 나온 청년이었습니다. 막 나온 청년인데 교회 생활을 한 두 달 정도 하다가, 아, 글쎄요, 이 형제에게 그 교회 오래 다닌 나이 많은 청년이 좀 혼을 냈나 봐요. 그런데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어떻게 교회에서 저한테 혼낼 수가 있어요? 막 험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랬죠. 아, 미안해. 그런데 교회 그럴 수 있어. 왜냐하면 사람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교회는 다 천사만 있는 게 아니단다. 여러분, 교회에 천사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 어려운 일도 많아요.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 십일조 하려고 성경책에 잘 꼽아뒀는데요. 이걸 누가 가져갔어요. 누가 가져갔을까요? 예, 아직도 제가 기억하잖아요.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됐으면 세상. 그랬 그때 어떻게 교회에서 도둑이 있을 말이야. 그러니까 보니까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났어요. 보니까 그것만 갖고 오는 분이 있는 것 같았어요. 외부에서. 그 다시는 교회 성경책 제일 앞에 십일조를 헌금을 놓지 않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처음에는 그렇지 않아 자꾸 변화돼요. 그럼 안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자꾸 변화되는 건, 건강하게 변화되는 건 좋지만 부정적으로 변하는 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바울이 다시 여러분들이 처음 예수님 믿을 때, 처음 교회에 올 때 기억하십시오. 이 가운데 외국에서 오신 여러분들은 혹시 처음 한국에 올 때 얼마나 기대하고 오셨어요? 야, 드디어 온다. 얼마나 기대가 됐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처음 만날 때, 와, 얼마나 한국 분들이 잘해줄까? 그러던가요? 어, 이제 생각하기 시작해요. 전혀 안 그렇다는 거죠. 와. 여기 또 광운대 처음 올 때, 또 이 캠퍼스에 처음 올 때, 누군가 처음 만날 때, 또 여러분 저를 처음 만날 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를 처음 만날 때.
예, 대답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제 생각만 하십시오. 목사님 어떤 분일까 하고 뭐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만날 때. 자, 그 처음 것을 기억해야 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때 가장 순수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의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첫사랑, 처음 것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은혜로운 자비호라고 하는 배에서 기름을 범벅이 하면서 이 년 동안 열심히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데 열심히 일할 수 있었던 그 미기라고 하는 청년의 고백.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이 년 동안 매일 배 지하에 갇혀갖고 기름 묻히면서 그걸 털털털털 대는 소리를 잡고 또 하수를, 하수구를 안전하게 모으는 그 험난한 직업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었던 한 가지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요, 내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믿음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주신 역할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오늘 여기 다트 스피커가 있잖아요. 아, 하트케군요. 하트케 스피커가 이거 비싼 거잖아요. 예, 좋고 비싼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여러분, 이, 이것이 망가질 수 있어요. 예전에 제가 스피커를 이백삼십만 원짜리 두 개를 샀는데 하나가 망가졌어요. 망가진 이유는 이렇게 서 있다가 요즘 쾅 하고 넘어졌더니 이게 그럭그럭 소리가 난 거예요. 망가진 거죠. 하나 이백삼십만 원이니까 한, 하나에 한 짝이 얼마예요? 백십오만 원이잖아요. 어, 가슴이 백십오만 원이 날아가는 소리가 펑 들리는 거야. 어, 어, 가슴이 백십오만 원이 저기. 그리고 그 둘 중에 하나는 두 개가 짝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하나가 망가지니까 나머지도 못 쓰는 거예요. 어, 이백삼십만 원이 어디 갔다? 예, 그 수리하려니까 또 수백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스피커에 수고했다. 결국 쓰레기통에 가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요, 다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 걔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오늘 예배 시간 끝나고 망가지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 화면이 바뀌었잖아요. 예. 한 달 전까지 멀쩡했는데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화면이 필요한데 새로운 게 필요한데요. 그리고 제가 어, 새로운 에이치디엠아이 선도 껴보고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죠. 아, 드디어 얘가 소명을 다했구나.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그랬죠. 모니터야, 지난 이 년 동안 참 수고했다. 얼마나 애썼니? 잘 가거라. 하고 제가 속으로 해주고요. 하나님, 가는 건 좋은데 오는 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왔어요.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새 것도 좋지만 이전 것은 그 역할 다 한 거예요. 거기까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만큼만 하시면 돼요. 그러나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그게 슬픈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은요, 생명, 하나님이 살려주는 데까지, 거기까지 열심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과정의 종교예요. 결과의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가 얼마 벌었지에 대한 관심이 하나님은 일도 없어요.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서 몇 명 전도했니 하나님 묻지 않으세요. 그 우리의 관심일 수 있습니다. 기도도 않고 전도도 안 하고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어떤 열매가 있어요. 그건 조심해야 돼요. 우리게 아닐 확률이 많아요. 우리가 열심을 다했는데 최선을 다하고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요. 하나님 기뻐하실 거예요. 기독교는 과정이 종교예요. 과정이 없으면 무릎 꿇는 기도하는 과정이 있어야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 열매는 잘 몰라요. 그러나 그 과정이 있으면 하나님의 때에 신비한 열매를 맺게 하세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 어느 날 십자가 갈, 골고다산 끝자락에 올라가서 짠하고 나타나고 죽지 않았어요. 자기가 메고 채찍질 당하고 고난 당하면서 끝까지 죽었어요. 우리는 과정의 종교입니다. 과정이 없으면 우리가 그 결과 내 것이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한 학기를 또 시작하는 이 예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이번 올 한 학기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용하실까? 이 예배가 어떻게 사용받을까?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도구 합심 기도 제목에 있었던 것처럼 오늘 수요 채플이 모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여러분, 우리 수요 채플이 모태가 되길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오는 사람들마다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위그노라고 하는 한 집단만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들어보셨나요? 위그노. 이분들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 프랑스에서 종교개혁이 있을 때 프랑스 그리스도인들을 일컫는 집단이었습니다. 위그노라고 하는 프랑스 개신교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이들이 주님을 만나고 로만 카톨릭의 문제 있는 교리에서 해방돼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는데 얼마나 신실했는지 그들이 모이는 곳마다 서로 자기 것을 내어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 많아졌어요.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었죠. 로만 가톨릭에서 이를 싫어해서 위그노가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천오백칠십이 년에 소위 여러분도 배웠을 텐데 성 바돌로매 대학살을 준비합니다. 앙리 사세라고 하는 왕이 결혼식을, 결혼식 전날 성 바돌로매 대성당에서 모여들인 그리스도인들을 무자비하게 살해합니다. 일만 명이 아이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이 사망해요. 순교한 거죠. 이 사건을 계기로 앙리 사세가 천오백구십팔 년 낭트 칙령을 발표하면서 여러분들이 가톨릭으로 개종하든지 아니면 프랑스를 떠나든지 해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프랑스를 떠났어요.
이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살던 집을 떠나 어디로 갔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영국으로 갔습니다. 어떤 사람은 네덜란드로 가고요. 어떤 사람들은 미국으로 가고, 어떤 사람들은 스위스로 가고 흩어졌어요. 가서 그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가 하면, 영국에서는 영국 산업혁명의 주체가 됐고요. 네덜란드에서는 중세 무역의 황금기를 이끌어내는 무역의 대명사가 됐고요. 스위스에서는 여러분 지금 현재 스위스에서 가장 유명한 산업이 시계 산업이에요. 이들이 시계 산업에 일조하면서 스위스를 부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역할을 얘기하는 겁니다. 비록 쫓겨났지만 위그노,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탤런트가 있다면 내가 비록 조국 프랑스를 에서 쫓겨났지만 있는 곳에 최선을 다하자. 영국에서, 네덜란드에서, 스위스에서, 지금도 스위스는 위그노의 출신자들이 모여 예배하고 있어요. 지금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핍박을 주진 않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하실 때, 때로는 어딘가 가게 하실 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여전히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잘 지켜나가는 이번 한 학기 우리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이의 위그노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 주신 소명을 잘 감당하십시오. 하나님의 열매를 기대하십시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소명의 자리를 잘 지키는 한 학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캠퍼스에 있는 기독 교수회, 기독 직원회, 기독 학생회, 기독 대학원생회, 기독 유학생회, 또 참빛도한계 주일예배, 오늘 수요 채플 모든 믿음의 구성원 한 분 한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힘쓰며 애쓰며 그들을 위하여 섬김의 자리를 지켜나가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학기의 문을 엽니다. 주님, 부족하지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